어휴, 8에 22.
어, 어,
11, 10인 줄 알았네. 아, 다리 아파.
자, 그래요. 어, <laughs> 자, 그 두 번째 있지.
9분 남았다.
두 번째가 동명사만 취하는 그 동사들, 그죠? 어, 요 동명사만 취하는 거는 예전에 내가 알려준 적 있지.
저번에 to부정사
메가프리크 시바스.
<gasps> 야, 뭔 욕을 그렇게 해.
쌤이 해놓고 왜 그래요?
쌤이 했잖아요.
쌤이 이거 자기가 만든 거랑 되게 좋아했잖아요.
<laughs> 좋아한 건 아니고. 아무튼 그래서
배고파.
갑자기
아, 저녁밥 안 먹었어요.
이거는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야. 그리고 뭐 다르게 한 사람들도 있긴 하긴 하던데 아무튼 그래요.
쌤이 예전에 자기보다 더 좋게 만들 수 있으면 쌤 선물 준다 했었는데.
어,
그래갖고 남자애들 겁나 우장 와장창 만들었잖아.
열심히 했었는데 다 개판으로 되고.
다 거짓.
그냥 쌤은 그렇게 제 마음에 들었던 거 아닌가요?
아, 자, 그래서 동명사만 취하는 거 동사들. 그래서 했던 게 그때 그거 했죠. 메가 프리크 시 그거그거. 자, 그래서 메가 뭐 하다 보니까 그렇죠. 프리크. <clears throat> 다음에 C A E E 어.
왜?
어.
양아치 새끼.
어. 그래서 뭐 이거는 내가 알죠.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C, O, E, 어. 채원아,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살짝 욕인데 모르겠어. 해줄까? C 바. <laughs> 아, 왜 모르겠다니까 알려준 거잖아.
<laughs> 왜 그래요?
아, 근데 쌤 친절한 거 되게 오래 간다.
내가?
네.
이찬영은 개판이에요. <laughs> 작심 3일이었잖아요.
<laughs> 나?
아, 이틀이었다고 3일
아,
이틀이요?
아니고 이틀이야.
찬영이 같은 거잖아.
저희 같은
뭐?
나도 한 3일 갔나?
나 왜 이러지?
아니에요.
아, 하네.
너 3일?
왜요?
나 3일 안 갔던 것 같은데.
딱 저 쌤은
어.
아니에요.
자, 아무튼 M.
3일을 안 넘겨. 1분 1초.
자, M부터 갑니다. <clears throat> 한 20개 정도 될 거예요. 그래서 메가 프리크 이렇게. 자, 첫 번째 M. 자, M이 뭐죠?
마인드.
마인드. 오케이.
Mind하고 ing 쓰는 거야. Mind 뒤에 ing. Would you mind? 아따 진짜 씨. 야, 그 mind 뜻이 뭐죠? 몰라? 아, 아무도 몰라. 그 꺼. <laughs> 꺼려하다. 싫어하다 이런 뜻이야. 꺼려하다. 오케이? 그래서 그 뜻, 즉 하면 거기다 써 옆에다가 이게 이제 꺼려하다. 꺼려하다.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는 것을 꺼려한다 이거야. Mind ing <clears throat> 있고요. 그 다음에 E. E 뭐죠? 우리 즐기다. Enjoy. Enjoy는 ing. Enjoy는 ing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번째 enjoy 하고 ing. <clears throat> 이게 즐기다죠? 뭐뭐 하는 것을 즐기다. 우리가 야, 즐기는 건 뭐야? 즐기는 거는 약간 평상시에 하는 거. 평상시에 하는 것을 즐기는 거지. 그쵸? 그래서 평상시에 하는 약간 현재성이 있다 그런 거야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M 했고, 그 다음에 E 했고, 여기 G. G는 뭐죠?
Give up.
오, 갑자기 웬 쌀집 아저씨가 <laughs> give up. 자, give up. <laughs> 자, give up 하고 ing. Give up. Give up이 알죠? Give up. 포기하다. 줬는데 이제 위로 날아가는 거니까 이제 포기하다. 그래서 뭔가 있는 것을 포기하는 거. <clears throat> 그다음에 A. A는 나는 보통 이제 세 가지 하는데 acknowledge는 뭐 거의 안 나오긴 하는데 아무튼 acknowledge 할까 말까. 그래. A 하고 이제 마무리할게요. 시간이 돼서. 자, A. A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A로 시작하는 거 뭐?
Admit.
Admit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거. 피하다.
Avoid.
Avoid.
Avoid하고 avoid ing. 뭐뭐 하는 것을 피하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뭔가 현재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거를 뭐 하기 싫고 피하고 약간 그런 거. 뭐야? 그 다음에 admit, admit ing. <clears throat> Admit 하면은 인정하다거든요. 인정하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이러한 현재 이러한 사안을 인정하는 거, 이렇게 허락하는 거. 뭐야? 인정하다로 해서 하나 더 있어. 이게 acknowledge가 있거든요. Acknowledge, 어,
어, 저거 아까 동화책 나왔는데.
그래. 그래서 acknowledge ing. 얘도 뜻이 똑같아요. 인정하다. 뭐 knowledge에서 우리가 뭐 할 수 있겠지. 뭐 알다, 뭐 이제 알아차려 주다. 그래서 인정하다. <laughs> 빛의 속도로 엄청나게 하는데. 자, 얘들아, 그럼 여기까지 했지? 그러면 이제 내일 이어서 이거 설명하고 이제 유닛 5 이렇게 하고, 알았지?
어.
그래서 오늘 한 거는 조금 한번 좀 읽어 오세요. 한번 좀 그 복습해와. 어차피 읽는 데 얼마 안 걸리니까 한번 하고, 그리고 이제 이거 풀 게 없지. 풀 게 없으니까.
아, 짜증나.
<laughs>
어.
은경이야, 너 15개.
7개 먹방 하나.
금방 하죠. 어?
7개 먹방.
아, 진짜 금방 뭐지?
왜 7개 하나야?
쌤이 어제 7개라고 했어요.
그거는 너가 오늘 뭐가 있어서 그랬고.
저희 왜요?
10개 하나.
안 돼요. 싫어요.
왜? 왜?
싫어요.
아, 나도 10개 하고 싶다.
안 돼.
7개.
그 다음에 현경이는 아, 오늘 해온 대로
진짜 7개.
네.
하나하나 했나? 그 다음에 그래, 채원이. 채원이는 문법 하나에
떨어뜨렸어요.
안녕히 계세요.
듣기.
듣기 몇 개?
10개.
10개?
네.
그래, 그래, 알았어.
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. 어, 어.
안녕히 계세요. 미안이 뭐.
그래, 너는
저 몇 개예요?
너 몇 개 하냐고?
네.
너 원래 한 게 몇 개지?
10개.